그러면 대기업 중이나 그룹에, 대기업 중에서 모범적인 그룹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일부 기업들은 모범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특별하게 문제가 많은 그룹도 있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제가 있는 기업 집단도 있는 것처럼 언론에서 어, 보도되는 것은 보았습니다.
저는 후보자님 그 개인 견해를 지금 묻고 있는 거고요.
네.
그 후보자께서 생각하시기에 대한민국 시장 경제 생태계 이 부분에서 이게 성장성이나 역동성, 또 공정성 이런 부분에서 각각 어느 정도의 건강성을 좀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우리나라 시장 경제 생태계가 가령 십 점 만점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점수를 좀 주실 수 있나요? 그동안 경제학자로서 한국 경제를 계속 지켜보셨잖아요.
네.
예, 평가해 주신다면.
저희 학자들에게 이 평가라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요. 시장 경제의 역동성이 좀 떨어진다, 뭐 여기에는 어, 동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점수라는 거는 사실 제 점수와 의원님 점수가 똑같은 숫자를 보고도 다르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역동성은 떨어진다고 보시는 거고요.
예, 예, 역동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경제학자로서 그 후보자께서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자유주의의 어떤 측면을 말씀하시는지를 제가 정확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신자유주의 기본적으로 이제 국가 권력의 시장 개입을 비판하고 시장의 기능과 민간의 자유로운 활동을 중시하는 이런 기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네. 이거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답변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나라에 따라서 다를 거고 국가에 따라서 다를 거고 시대에 따라서 다를 거고 적용받는 기업에 따라서도 다를 거고 산업에 따라서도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신자유주의 학파이긴 하죠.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던 밀턴 프리드먼은 그에 저서 화려한 약속 우울한 성과에서 착한 정부보다 나쁜 시장이 더 낫다라고 주장을 하고 또 최고의 경기부양책은 재정 투입보다는 규제 완화가 더 효과적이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밀턴 프리드만이 얘기한 부분은 그러니까 모든 국가에 모든 시대에 적용되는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예.
당연히 그러니까 적용받아서 이 부분이 설득력을 잇는 시기와 국가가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시기와 국가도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에서 방임이 이루어지거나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불안정 경쟁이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시장 실패를 가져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면에 또 과도한 정부 개입도 시장을 위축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그 시장의 어, 기능과 영역, 또 정부의 기능과 영역의 경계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후보자께서 생각하시는 시장의 영역과 정부의 영역을 가르는 기준점이 있습니까?
시장의 영역과 정부의 영역을 어떻게 나누느냐를 봤을 때는 아마 시장에 개입하는 정, 정부가 시장에 개입했을 때 그로부터 발생하는 효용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로부터 발생하는 비용이 무엇이냐를 두 개를 놓고 비교 영향, 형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